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여성 혹은 남성으로 분류되며 주민등록번호에 새겨집니다. 여성은 이와 사, 남성은 일과 삼으로 말입니다. 우리는 그저 출산 시 산부인과 의사에게 겉으로 보이는 성기 모양만으로 판별됩니다. 하지만 두 가지 성기를 모두 가지고 있거나 정관과 포궁이 둘 다 없는 사람도 존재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하나의 성기를 가져 성별이 지정되는데 이 차 성징을 겪으며 성기의 모양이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사회에서 상대방이 여성인지 남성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처음 만나는 상대의 성기 모양이나 호르몬, 염색체를 확인할 수 없는데 말입니다. 우리는 상대의 성별을 상대방이 수행하고 있는 사회적 성별을 통해 유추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여성은 사회적으로 여성이라고 여겨지는 모습을 한다는 것입니다. 긴 머리에 화장, 치마와 핸드백, 하이힐을 신은 사람을 본다면 우리는 그를 당연히 여성이라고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짧은 머리에 화장기 없고 양복을 입은 키가 크고 근육질인 사람이라면 우리는 그의 성기나 호르몬, 유전자, 염색체를 확인하지 않고도 그를 남성이라고 여긴다는 것입니다. 특정화된 성별의 모습은 결국 소외와 편견, 차별을 불러일으킵니다. 사회가 정한 남과는 다른 모습이 어느 순간 사회에서 틀린 것이 되어 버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름을 틀리다 말하지 않고 각자 본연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올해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주인공 우영우가 자폐는 스펙트럼이라고 말하며 모든 자폐인은 다 다르다고 말합니다. 기존 전반적 발달장애에서 이천십삼 년 자폐 스펙트럼으로 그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은 모두 다 다릅니다. 이 다름을 존중하고 자유로워지기 위해 성별도 스펙트럼이라고 부르는 건 어떨까요?